자, 안녕하세요, 강철비입니다. 오늘 새롭게 이벤트가 또 하나 떴는데, 꿀벌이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라는 내용으로 이벤트가 지금 떠있어요. 이벤트 기간은 이천이십 년 팔월 십육일, 그러니까 십육일이면 십육일 수요일부터 이십이일이면 다음 달 넷째 주 화요일까지 삼, 사, 오, 오 주, 총 오 주 동안 진행하는 이벤트고요. 일단 더운 여름날 고생 많았어. 변신 주문서 말랑이랑 몽그리, 파랑, 그냥 클릭만 하시면은 변신 주문서 두 개 받을 수 있고요. 별 뭐 대단한 이벤트는 아닌 것 같고. 그 다음에 이벤트 미션을 완료하면 다음날 열한 시에 해바라기를 가꿀 수 있습니다. 가꾸기 완료 일 회 시 랜덤으로 보상 한 개가 지급되며 각 주차의 모든 가꾸기 완료 시 해바라기 씨앗을 한 개를 지급한다고 합니다. 해바라기 씨앗을 모아 추가로 보상을 받으세요. 일 주차, 이 주차, 삼 주차, 사 주차, 오 주차 총 삼십오 일이기 때문에 칠, 오, 삼십오에서 삼십오 일 동안 진행되는 이벤트고요. 이벤트 내용은 전부 다 똑같습니다. 일 주차부터 자, 주사위 굴리기, 점괘로 아이템 소비하기, 퀘스트 오 회 깨기, 사냥을 통한 아이템 오십 개 획득, 누적 접속 시간 육십 분, 그리고 주차 출석 체크 사 회, 게임 접속 오 분 이상을 네 번 하면, 그러니까 사 일 동안 접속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. 쉽게 말해서 전부 다 엄청 깨기 쉬운 이벤트예요. 주사위 굴리기, 점괘로 아이템 오 회 소비, 퀘스트, 사냥, 접속 육십 분, 하루에 오 분씩 네 번 접속하기, 전부 다 이벤트 자체가 매우 클리어하기 쉽고 초보자든 고수든 다 상관없이 참여가 가능한 그런 좋은 이벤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주차 내에 해바라기를 여섯 번 가꾸시면 해바라기 씨앗을 한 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그러니까 여섯 개 퀘스트를 전부 다 깨면은 해바라기 씨앗을 바-, 받을 수 있으니까 최대 오 주차까지 다섯 개의 씨앗을 받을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주차 안에 있는 이 퀘스트 하나, 주사위 굴리기 이거를 깨서 해바라기를 가꾸게 되면은 여기 있는 아이템을 랜덤으로 하나를 받을 수가 있는데, 일단 마력 단약, 힘천장이, 자도치, 이게 이제 쓰레기 라인인 것 같고요. 일출할당까지, 예. 다다, 다다, 마단, 신단, 축지법, 여기까지는 나, 좀 그나마 받을 만한 것 같고요. 그리고 거불 풀테셋이랑 거불 태반, 그리고 거불 치우천왕 지환, 거불 아마테라스의 가락지, 그리고 두신 원공 기 누의 석상이랑 대만왕벌 꼬망은 지력을 칠십오인가 오십인가 올려줄 겁니다. 지력 꼬망이라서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. 쓸만합니다. 그리고 백호 주작 현무 청룡 소환서랑 맨 마지막으로 꿀벌 증서까지 이렇게 있네요. 석상과 몬스터 증서를 제외한 모두 거래 불가 아이템입니다. 이만큼까지 딱 두신 석상이랑 여기 아래 맨 마지막 다섯 개, 아홉 종류의 아이템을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다 거래 불가 아이템이라는 내용이네요. 그리고 해바라기 씨앗을 누적 보상으로 받을 수가 있는데, 씨앗의 경우는 아까 말한 것처럼 일 주차 퀘스트를 전부 다 깨야지만 해바라기 씨앗을 받을 수가 있는데, 일 주차, 일 주차를 깨게 되면은 도발부 일 일 두 개, 삼 주차를 깨게 되면은 황금수은 팔 보호구. 황금수은 팔 보호구 같은 경우는 능력치 자체는 굉장히 안 좋지만 타격 저항력 십 퍼센트와 마법 저항력 십 퍼센트가 붙어있는 최상위 저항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좋은 아이템입니다. 그리고 삼십오 일 동안, 어, 오 주간 모든 퀘스트를 다 깼을 경우에는 황금 수은 투구를 받을 수가 있는데 백팔십 제 레벨 아이템이고요. 힘 관련된 아이템입니다. 그리고 해바라기 씨앗을 누적 두 개를 얻으면 일반, 일반 천왕 무기 라인에 투표를 할 수가 있고요. 응모를 할 수가 있고, 네 개를 모았을 경우에는 고급 사천왕 무기 라인에다가 한 가지 응모를 할 수가 있게 되네요. 일반 무기 두 분, 고급 무기 한 분씩 총 열두 분을 선발하여 구월 이십삼일 홈페이지에 발표하게 됩니다. 그렇다고 하네요. 이벤트 보상은 구월 삼십일까지 수령이 가능합니다. 열두 시 일 초에서 이십삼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 이내에 완료한 미션은 다음날 열한 시에 적용됩니다. 그러니까 즉 열두 시가 지나서 캐릭터를 깬 경우 그 다음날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리고 이벤트 아이템의 경우에는 십일월 패치 시 일부 아이템이 삭제된다고 하네요. 이벤트 내용 자체는 솔직히 말해서 별로 크, 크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누구든지 초보자든 고수든 상관없이 쉽게 여기 이벤트를 참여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그래도 좀 긍정적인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번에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 같은 경우는 도발부, 그리고 황금 수은 팔 보호구, 황금 수은 투구까지가 있겠네요. 그래서 웬만하시면은 이벤트 참여 자체가 매우 쉽기 때문에 황금 수은 팔 보호구 같은 경우에는 꼭 챙겨야 하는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. 삼 주까지는 무조건 참여를 하셔서 황금 수은 팔 보호구 같은 경우는 꼭 챙겼으면은 좋을 그런 이벤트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강철비였습니다.